재밌었어요, 저는.
지금 디제이 하는데도 굉장히 유익을 줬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저는 지금 처음에 막 이게 낯설아, 낯, 낯섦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음.
네.
그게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음.
음.
난 낯설어라 그래가지고 설아 씨 성이 바뀐 줄 알았어요.
네, 어렸.
낯으로.
나, 진짜 본명 어떻게 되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저는 김현정이요.
아, 그래요?
네.
설아는, 아니, 관영, 어, 왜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설아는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아,
사장님이
아, 그런 거구나.
<laughs>
지어주셨습니다.
어, 대답이 센스
네.
어,
네.
있었어.
그러니까요.
아.
네, 이렇게 사연 보내주시면 되고요.
네.
네.
그 대신 굵었잖아요.
네.
네.
너무 저는 인상 깊게 들었는데요. 맞죠? 어, 목소리 너무 이쁘잖아요?
네.
어, 네. 어, 어.
의외, 저는 그래서 우주소녀의 설아 씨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 우주소녀 상큼 발랄한 거- 그룹이지만,
네.
네.
그 안에는 분명 감성 보컬이 존재한다.
네.
아,
그렇죠.
네, 그걸 알았기 때문에 오늘
감사합니다.
네.
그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아.
보컬 라인들끼리 이런,
네.
네.
이런 아주 아름다운 그런 발라드나 이런 노래 한 번 내주시면 안 돼요?
네, 진짜.
그니까요.
네, 보컬 라인들.
사장님, 듣고 계신가요?
사장님! 네.
사장님!
<laughs> 부탁해요!
부탁해요! 네.
네, 아.
설아 씨 라이브 너무 고맙습니다.
네.